안녕하세요. 신나는 영어 만화 문법 놀이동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써니쌤입니다. 오늘은 간접 의문문에 대해 알려줄까 해요. 직접 질문을 문장 속에 넣어 부드럽게 또는 공손하게 말하는 표현이에요. 즉, 의문문을 그대로 쓰지 않고 다른 문장의 일부로 만드는 거예요. 더 공손하게 들리거든요. 영어 회화에서 상대방에게 신뢰되지 않게 질문할 때 쓰입니다. 글쓰기에서도 격식 있고 부드러운 표현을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동사들은 암기해 두세요. Know, 알다, tell, 말하다, ask, 물어보다, wonder, 궁금하다 로 시작되는 동사가 나올 땐 여러분들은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의문사를 동사 오른쪽에 쓰고 주어 동사의 어순을 취해 주시면 됩니다. 만약 의문사가 보이질 않을 땐 if나 whether를 쓰시고 주어 동사를 쓰시면 되겠죠? 예문 볼게요. Do you know where she lives? Tell me if or whether she is young. 쉽죠? 다음 편엔 이어서 간접의문문 이 탄 가지고 올게요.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